배들의 가라리!
쌤이 한번 좋군.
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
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승리는 정해졌다.
녹여주마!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하늘 위 구름을 세리!
쌤이 한번 좋군. 한도를 올려볼까?
그래도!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느려.
실력 좀 볼까?
넌 안 돼.
쌤이 한번 좋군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발톱이 무뎌진 거야? 두렵지 않아.
승패는 사람에게 차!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차! 승리는 정해졌다.
녹여주마! 녹여주마!
덤벼 5초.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
결말은 이미 정해졌어. 불멸의 우연.
넌 안 돼.
배들의 가라리!
쌤이 한번
느려.
그래도!
모두 걸겠어.
그래도!
발톱이 무뎌진 거야? 두렵지 않아. 넌 안 돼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
힘을 줘.
고마워. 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승리는 정해졌다.
녹여주마! 하늘 위 구름을 세리!
구름의 무게를 느껴봐.
그래도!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느려.
조국과 목숨을 지켜줘. 고마워요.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넌 안 돼.
무서워요.
도망치지 가자.
덤벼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핫! 핫! 승리는 정해졌다!
녹여주마!
두렵지 않아! 핫!
쇳불은 단김에 빼!
느려!
산이 무너지리! 녹여주마! 전부 방해가 될 텐데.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
본질은 한결같지.
날아봐, 벌레야.
천천히 하자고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이건 바다를 불태우리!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안 끝났어.
공격 금지.
즉흥 공연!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끝나지 않아.
살기 위해 싸운다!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! 이건 바다를 불태우리!
생명은 숨쉰.
즉흥 공연!
살기 위해 싸운다!
본질은 한결같지.
꿈은 이루어진다고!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공격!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스텝 즉흥 공연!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 정말 건방져!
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바다를 불태우리!
현군의 힘!
또 맞고 싶나?
살기 위해 싸운다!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
각자 윗꿈은 이루어진다고!
여전하네.
끝낼 시간이야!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삶 속에 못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스텝에 맞춰 즉흥 공연!
바다를 불태우리!
개화 난 만개하라! 차!
본질은 한결같지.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좀 가까이 와. 좀 쉬어.
엄청난 재앙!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끝낼 시간이야!
또 맞고 싶나?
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. 살기 위해 싸운다! 난 나를 위해 승리를 거둘 거야. 바다를 불태우리!
연구할 만해.
응? 꿈은 이루어진다고. 분위기가 충분. 합동 공연 시작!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살기 위해 싸운다!
힘이 사라졌어.